이번에 중천 시즌이 열리면서 신규 아이템, 세트 아이템은 열두 종이 추가가 되었고, 무기는 그냥 데미지만 오르는 무기랑 특별한 옵션을 가지고 있는 레거시 무기가 추가가 되었죠. 제 유튜브의 포습에서 리뷰를 하긴 했어요. 레거시 무기랑 세트 옵션 다 보긴 했는데 레전더리 기준으로만 봤어요. 태초면 더 달라진다. 본섭에서 어느 정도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바로 리뷰 가겠습니다. 그럼 고대의 전장의 발키리 세트 먼저 봐볼게요. 와, 태초 이름이 발키리 발할라의 인도자야? 고대 발키리의 힘을 빌려 새로운 힘을 사용할 수 있다. 돌파는 전방으로 돌진, 심판은 가장 강한 적 후방으로 이동, 공격을 가한다. 강림. 딱 여기 돌파랑 심판까지 봤다가 강림을 못 봤어요. 진정한 힘을 발휘하여 지상에 강림합니다. 쿨타임 백사십 초. 그 다음 무색 큐브 조각 소모 스킬 팔 회 시전 시 천벌 발동 쿨타임 이십 초. 사방에게 천벌을 내립니다. 일단 돌파. 이렇게 앞으로 갈 수 있는 거예요. 참고로 이게 스킬을 사용하면서도 캔슬하면서 사용할 수 있고 무적이 부여돼요. 무적기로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심판. 이거는 적 뒤로 순간이동하는 건데 마찬가지로 내 행동을 캔슬하면서 사용할 수 있고 방금 전에 돌파랑 동일하게 점프 중에도 사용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것도 무적. 그 다음은 강림. 오. 아, 발키리가 공중에 올라서 마치 아포칼립스 쏘는 것처럼 공격 퍼붓고 사라지네. 어? 아, 이게 그거인가 보다. 어, 이거 천벌 이거인가 보네. 다음 세트는 그림자에 숨은 죽음 세트. 실지하는 죽음의 평면 세트. 그림자와의 인과관계를 역전시켜 있을 수 없는 동작을 실현합니다. 여기까지는 봤는데 이거였지? 희생양 추적, 그림자 스택 다섯 개 소모, 캐릭터의 행동 중단, 가장 강력한 적의 배후로 순간이동, 그림자 속 죽음, 그림자 스택이 존재할 때 장비 스킬 시전 시 아래 효과 적용, 캐릭터의 모든 행동 중단. 아, 이렇게 캔슬하면서 사용할 수 있어? 오. 오, 이게 된다고? 아, 행동을 중단한다고 하는 게 후딜 캔슬로 사용할 수가 있네. 예를 들어 내가 엄청나게 후딜이 긴 스킬이 있어. 지금 보시는 것처럼 공격 맞추자마자 이거 써서 딱 후딜 캔슬하고 딜 넣고 후딜 캔슬하고 딜 넣고. 와, 이게 캔슬 연계기였구나. 예시 영상을 엄청 잘 찍었다. 와, 씨, 대박인데? 이거는? 이렇게 활용할 수가 있구나. 아, 그래서 그림자 스택을 여러 개 획득할 수 있고 십 스택까지. 이거 할 때마다 일 스택이니까 그럼 후딜 캔슬을 열 번 할 수 있는 거네요. 어, 잠깐만, 그렇게 되면 스킬 시전 시 그림자 스택 최대 십 스택. 그럼 하나 쓰고 캔슬, 하나 쓰고 캔슬 이러면 계속 계속 되는 거 아니야? 그 다음 희생양 추적. 음, 이건 순간이동?
대신 이건 그림자 스택 다섯 개 소모. 다음은 소울 페어리, 로열 페어리 세트. 이게 요정 소환하는 세트이고 이 오브젝트 데미지가 존나 셌나봐요. 본섭에 오면서 얼마나 셌으면 너프를 엄청 많이 먹었어요. 요정들을 소환하여 함께 전투합니다. 불꽃의 엠버, 폭포의 아쿠아, 폭풍의 실키, 여왕 티타니아 등등 여러 개가 있는데 나머지 다 봤는데 이것만 못 봤어요. 여왕 티타니아. 오 초마다 파멸탄 또는 데스 슬래시 중 한 개 시전. Elemental attack. 얘네들이 전부 다 모여서 합동 공격하는 건데 피해량이 십팔만 천구백이십. 음, 딱 공개된 영상 봤던 거네요. 저 하얀색 검은색 날개 달린 요정이 쟤인가봐요. 여왕 티타니아. 이게 소울 페어리 세트. 가만히 냅두면 저렇게 돌아다니면서 계속 때려요. 요정들 엄청 귀엽게 잘 만든 듯. 와, 황금색 검도 소환해서 베는 공격도 하고. 이게 elemental attack. 근데 이거는 확실히 신경 쓴 게 티가 나는 게 봐봐요. 얘는 이렇게 팔짱 끼고 있잖아. 그 다음 공중에 떠다니고 있고, 근데 얘는 공격하는 모션도 손으로 총 모양 한 다음에 빵이야 이러요. 그 다음 이 표정 보이시죠? 엄청 커요 거. 그 다음 걸어다닐 때 사뿐사뿐 이렇게 뛰어다녀요. 그 다음 이 아쿠아? 얘는 치마 마치 끝자락 잡은 것처럼 엄청 조신하게 이렇게 다니고, 그 다음 얘는 두 손 모아서 공손하게 이렇게 다니고. 다음은 에테리얼 오브 아츠 세트인데 태초를 다 모으면 환상의 에테리얼 오브 아츠. 오, 이게 데미지가 존나 세요. 여우의 오브의 힘을 빌려 순간적으로 강해집니다. 장비 옵션 조작키를 누르면 여우가 이렇게 깃들어요. 그리고 원래 구슬이 두 개밖에 못 썼어요. 레전더리 때는. 에픽은 세 개, 태초는 네 개. 저 구슬 하나마다 스증렘 십 퍼센트를 받아요. 네 개니까 사십 퍼센트를 받는 거예요. 용투장에 나는 태초 풀세트면 용투장의 제왕 세트. 크, 이거지. 용의 힘을 발현하여 자신의 강화. 나머지는 다 그냥 데미지 증가 이런 거 있고, 발동 옵션 한번 봐볼게요. 어딨냐. 아, 얘는 딱히 없네? 발동하는 게. 얘는 때릴 때 청룡이 승천, 흑룡이 적을 휩씀이 있는데 발동 옵션이 아니라 못 봐요. 나중에 다 모이고 봐볼게요. 이거는 태초일 때는 칠흑의 정화 균형 세트. 이름 멋있다. 칠흑의 정화 세트는 뭐 별거 없습니다. 그냥 장비 옵션 누르면 on off 되는 거 말고는 없어요. 데미지 십칠 점 오 퍼센트에 쿨감 삼십 퍼센트냐 아니면 쿨감 오십오 퍼센트냐, 그냥 머리에 황금색 빛이냐 어둠 빛이냐 그거예요. 다음은 세렌디피티. 태초니까 환상적인 세렌디피티. 쿨감이 아니라 얘는 쿨초. 행운의 나비가 일정 확률로 스킬 쿨 타임을 초과하여 많은 스킬 사용 기회를 부여합니다. 두 번째 행운 신의 축복 발동 확률을 삼십삼 초 동안 세 배 증가시킵니다.
오, 오, 엄청 예쁜데? 호호, 오호, 괜찮다 이거. 근데 검신한테 저걸 달고 다니니까 존나 게이 같아서 짜치네. 아니, 검신 말고 역캐릭으로 하지. 여마법사 같은 캐릭터한테 이거 했으면 엄청 잘 어울렸겠다. 다음은 압도적인 자연 세트고, 흔히 자연의 수호자라고 많이 기억하고 계실 거예요. 공격할 때마다 천재지변이 일어나는 거. 태초니까 자연 천재지변 세트. 호호. Big wave, big wave가 발생하여 맵 전체에 존재하는 적을 공격. <laughs> 슈퍼 익스트림 콩콩이. 와, 존나 웃기겠네. 이거 재밌겠다. 던파에서 시원한 여름 맞이하라고 벌써부터 여름 준비 시켜버리네요. 여름 점핑도 던파스. 무리 사냥의 길잡이 세트. 무리의 길잡이 세트네요. 태초가니까. 이거는 그냥 시너지 세트고 발동 옵션 딱히 볼 거 없어요. 장비 옵션 조작키를 누르면 크앙 하면서 포효를 하죠. 저거 맞으면 상대방, 어? 뭐야? 아, 늑대 소리도 들리네? 잘 들어보세요. 오, 컨셉. 이 하울링에 맞으면 적이 파열 상태가 되어서 파티원들의 데미지가 증가해요. 그 다음은 마력의 영역 세트. 태초니까 넘치는 마력의 영역. 이건 장착하고 있을 때 마공핵이라는 게 소환이 되어서 캐릭터 주변에 데미지를 줘요. 그 다음 장비 발동 옵션을 누르면 마공핵이 적한테 달라붙어요. 이 행성의 궤도같이 생긴 게 마공핵이고, 원래는 캐릭터한테 붙어있는데 장비 옵션 조작키를 누르면 저렇게 달라붙습니다. 그게 끝이에요. 다음은 태초 레거시 옵션 한번 봐볼게요. 레전더리 옵션으로 리뷰했다 보니까 아, 이걸 태초 가면 훨씬 멋있어지겠죠 장진님 라고 아쉬워하시는 분들이 많았어요. 이 영상 공개했을 때. 과연 태초를 끼면 얼마나 멋있어지는지 바로 보겠습니다. 역작 금인 필살도. 경지를 초월한 비검은 단 한 번으로도 충분하다. 이게 그냥 장비 발동 옵션이 스킬처럼 추가되는 건데, 오, 오 이거는 멋있네? 오, 태초 가니까 확실히 훨씬 멋있어졌다. 오, 와, 이거는 괜찮은데요? 이번에는 대검, 특형 호위 무신의 운검. 장비 발동 옵션을 누르면 철벽 방어, 호위 무신이 착용자에게 가해지 않은 피해를 막아줍니다. 체력 삼십 퍼센트의 수치의 보호막 부여. 어, 그 전에 공개된 영상에서 본 거랑 똑같네. 뒤에 영혼이 떠다니고 공격 받으니까 그거를 검사의 영혼이 튕겨내네요. 나머지도 다 보고 싶은데 장비 발동 옵션이 있는 것들만 미리 볼 수 있어서 일단 그것만 볼게요. 리리스 디 이블, 이거는 클로이고 장비 발동 옵션이 슬픔의 구체, 구체가 생성됩니다.
음, 이게 끝이야? 그냥 레전더리랑 똑같은데요, 이거는? 대신 달라진 게 하나 있는데 캐릭터 주변에 마치 독이 오른 것처럼 보라색 이펙트 보이시죠? 이게 사무친 하늘 몸에 둘러 받는 피해가 감소합니다 라는 이펙트가 있는데 태초를 껴서 저게 보이네. 그 다음은 충격 충격. 자, 다음은 이게 존나 재밌을 거예요. 우르반의 걸작. 옛날에 거포 우르반이라는 구십 제 핸드 캐논이었었는데 옵션 거포 발사. 우르반의 걸작 바실리카 거포를 발사합니다. 피해량이 무려 삼십사만 퍼, 쿨 타임 사십 초. <laughs> 제 유튜브에 레거시 무기 레전더리 기준으로 다 리뷰했고, 그 다음 영상 내용이랑 고정 댓글에 자세히 보기 누르시면 다 이렇게 타임라인도 따놨어요. 보고 싶은 것만 따로 볼 수 있습니다. 한번 비교해보세요. 태초로 바꿨을 때 얼마나 멋있어지는지. 핸드 캐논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건 원래 거칠지만 강력한 거포 발사였어요. 원래 이거였어요, 레전더리가. 와, 개짜쳤는데 사람들이 이거 보고 나서 장난하냐 했는데 태초교도 그렇게 멋있진 않다. 이거 딱 보자마자 저는 무슨 생각했는 줄 아세요? 이거 기억나시죠? 옛날에 천계에서 겐트 남문에 나오는 이 회색 대포. 얘네들이 대포알 발사하잖아요. 딱 이 수준이네. 이 단계 최첨단 과학으로 발달한 세계? 다음은 보호건 태초인데요. 얼어붙은 불꽃의 살. 공격 시 가장 강한 적을 공격하는 얼음세뇌 불꽃세뇌를 소환. 저거예요. 얼음세뇌 불꽃세뇌. 다음은 창! 바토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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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이지커 앱솔루트 제로. 장비 발동 옵션이 절대 영도. 모든 것을 얼려버릴 냉기의 기운을 휘둘려 적을 몰살시킨다. 과연 몰살시킬 수 있을 것인지. 피해량은 삼십사만 퍼, 쿨 타임 사십 초. 그 전보다는 그래도 훨씬 멋있긴 하다. 이게 레전더리 때는 이펙트가 엄청 심심했었는데 이 정도면 그래도 괜찮은데? 그 다음은 하쿠나마타타 원더풀. 얘는 입장했을 때 코인이 계속 생기는데 그 코인을 모았다가 발동 옵션을 눌러서 도박을 할 수 있어요. 만약 칠십 퍼센트 확률로 최고로 좋은 기분이야가 뜨면 번개가 생겨요. 삼십 퍼센트 확률로 해피가 뜨면 그냥 속도만 증가하고. 아, 이게 최고로 좋은 기분이야야? 이거는 그냥 해피. 이게 레전더리면 unhappy도 있어요. 그냥 해피가 끼앗호호였나? 레전더리에서는 unhappy 끼면 나만 운 없어 막 이런 채팅이 뜹니다. 다음은 십자가 영원한 올리브 나무 십자가. 장비 발동 옵션이 신의 응징. 전방의 넓은 범위의 낙뢰를 생성하여 타격.
오, 태초 끼니까 여러 개가 나가네요. 다음은 배틀엑스 멸망의 근원. 장비 발동 옵션 이름이 행성 파괴예요. 모든 것을 멸할 근원을 삼킨 파괴의 도끼를 날린다. 삼십사만 이백 퍼센트. 그 전보다는 그래도 이펙트가 훨씬 화려해지긴 했는데, 음, 어, 그래도 나름 괜찮은데? 차라리 운석이 떨어지는 거였으면 훨씬 잘 어울렸을 텐데, 그러면 마법사 느낌이라서 너무 엘레멘탈 마스터 같으니까 일부러 그냥 도끼로 했나? 다음은 완드, 로드 오브 호러. 장비 발동 옵션이 끝없는 공포. 가장 강력한 적에게 강령술을 시행. 십 초 동안 최종댐 십 퍼센트 증가. 지속시간 종료 시 아케론의 열쇠 낙하. 오, 아, 이거구나. 아, 강령술 시행이 이렇게 되는 거구나. 오, 뭐야, 이거는, 오, 이펙트 엄청 괜찮은데? 오. 아, 일단 효과음이 엄청 섬뜩하게 잘 만들었어요. 소름 끼친다. 떨어질 때에도 그냥 쾅 떨어지고 끝이 아니라 마치 빨려 들어가듯이 명계 속으로 슝 들어가는 것도 그렇고, 오, 이거는 괜찮네. 튀어나올 때 마치 피 같은 이펙트가 팡 튀는 것도 그렇고 생각보다 괜찮은데요? 음. 다음은 진흑룡 원월도 마창사의 미늘창 무기인데, 흑룡 원월참, 전방의 적을 강하게 베어 쓰러뜨립니다. 삼십사만 이백 퍼센트, 쿨타임 사십 초. 음, 그냥 심플하네. 이게 살짝 워로드의 일 차 각성 유다이드를 검은색 버전으로 그걸로 베는 느낌이네요. 나름 그래도 흑룡 원월도라는 이름이랑은 잘 어울려서 멋있긴 한데, 태초 무기인 거를 감안하면 그렇게까지 와 할만한 이펙트랑 연출은 아닌 듯? 그거는 조금 아쉽네. 그 다음 나스카 영혼의 심판, 총검사의 소태도. 사용시 혼의 그릇을 소환. 한 번 더 쓰면 혼의 그릇을 파괴하고 그 위치로 이동. 물리 마법 피해 감소 삼십 퍼센트. 쓰면 저렇게 인형이 남아요. 한 번 더 쓰면 인형 위치로 갑니다. 원래는 이게 시전 시간이 있어요. 이 초 정도 있는데 태초로 가면 시전 시간이 없어져요. 마치 르블랑의 더블유 같은 스킬인 거죠. 다음은 브루탈 소우. 이건 총검사의 중검. 장비 발동 옵션이 광증 사 스택을 소모하고 스킬을 캔슬하여 전방의 적을 공격.
게론,
어...
게론.
하고 있는 스킬을 중단하고 사용하네? 근데 너무 뜬금없긴 하다. 차라리 화약을 던진다든지 그런 걸 하지. 폭탄에 던진다든지. 하필이면 중검을 전기톱을 줘가지고. 나머지 아치오도 발동 미션이 있긴 한데 이거는 퍼스업에서 보여드렸죠? 이거 똑같아요. 그냥 달라지는 게 없습니다. 애초에 그 미리 보기도 안 되고. 태초로 넘어갔을 때 어? 생각보다 괜찮네? 라는 느낌이 드는 옵션도 있지만 솔직히 심심한 것들이 더 많긴 하네요.